학습지 33번 2단계부터 좀 해볼까? 2단계부터 빨리 한번 좀 봐보자. 그래서 정체부터 파악하면 첫째 항이랑 공비 등비수열이네, 맞지? 그럼 여기서 식 쓰란 대로 얘는 뭐 계산만 해주면 되겠다. 그래서 식 한번 써보면 r 빼기 1분의 초항에다가 항이 4개니까 이렇게, 그 다음 얘도 얘는 항이 2개니까 이렇게. 그럼 분모 약분되고 분자 똑같으니까 약분되고 남는 게 이제 요건데 정리해주면은 요렇게. 근데 이거 인수분해되는 거 기억나지? R의 제곱 빼기 1이랑 R의 제곱 더하기 1. 그럼 여기 항 여기 항 똑같으니까 약분돼가지고 R의 제곱 더하기 1 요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얘도 정리 한번 해볼까? 얘는 그냥 일반항으로 돼 있으니까 첫항 곱하기 얘는 R의 제곱, 그 다음 얘는 첫항 곱하기 R의 4제곱, 약분되고 약분 다 돼서 남는 게 뭐냐면 R의 제곱분의 6 요렇게 나오면 되겠다. 그래서 이제 이거 정리만 해주면 되겠다. 양쪽에 R제곱 다 곱해주고, 근데 R이 얼마야? 1이야? 아, 1보다 크다고? 그럼 R제곱 더하기 1 곱하기 R제곱이 6. 그래서 얘 지금 정체가 뭐냐면 일단 방정식인데 4차긴 하거든. 근데 이제 제곱으로 묶이잖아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치환해서 들어가면 R제곱을 잠깐 A라고 바꾸자. 그럼 A 더하기 1에다가 A 빼기 6이 0. 그러니까 이제 인수분해하면은 R 더하기 3에다가 R 빼기 2는 0 이렇게 나오지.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게 이제 마이너스 3이랑 2인데 A가 원래 뭐였어? R제곱이었지. 그래서 R제곱이 마이너스 3이 되던가 2가 된다. 근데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건 실수 중에 없고, 그 다음에 공비가 1보다 크다 그랬어. 그럼 제곱해서 2가 되는 건 뭐냐면 풀마 루트인데 그 중에 양수니까 루트 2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. 여기까지 됐어. 그래서 이제 마무리 한번 해주면 일곱 번째 항을 구하래네. 내가 이제 해야 되는 게 일곱 번째 항. 그러니까 일곱 번째 항은 첫 항에다가 공비가 6제곱. 아, 뭐 루트까지 할 필요는 없었네. 그래서 첫 항이 얼마냐면은 3이었고 r제곱마다 2지. 그럼 r제곱이 세제곱 되니까 해가지고 3, 8에 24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. 그 다음 것도 한번 봐볼까? 얘도 한번 봐보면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이야. 그래서 이렇게 써있어. 그럼 얘도 그냥 계산 문제가 되겠다. 맞지? 그래서 일단 내가 해줄 거는 요거 요거 요거. 얘 먼저 한번 해봐야 되겠다.
그래서 식을 써보면 얘는 등비수열이니까 항이 6개, 그 다음에 얘는 항이 5개, 그 다음에 얘는 항이 2개. 그 다음 식을 좀 정리해주면 분모 다 통분되지, 맞지? 분모 다 날려버릴까? A도 다 똑같이 쓴 거 날려버릴까? 그러니까 R의 5제곱 빼기 R제곱 이렇게 되겠다. 왜냐면 빼기에 빼기는 이제 더하기로 바뀌니까 없어지고, R의 6제곱 빼기 1. 그럼 분수인데, 그러면 인수분해 할 수 있나 없나 봐보면 얘는 일단 세제곱 빼기 1, 세제곱 더하기 이렇게 되고, 뭐 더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일단 밑에 거 어떻게 되는지 진행 좀 봐보고, 지금 세제곱 빼기 1 이렇게 나오네. 그랬더니 얘하고 얘하고 다 약분이 되겠다. 그래서 남는 게 뭐냐면 R제곱분의 R세제곱 더하기 1. 근데 그게 지금 뭐라고? 이거라고? 그럼 2분의 A 곱하기 R. 그럼 식 정리만 해주면 되겠는데? 그럼 여기서부터 식 정리해주면 서로 엇갈려서 곱하면 되니까. 그 다음에 A가 초항인데 그 초항은 3이라고 했잖아. 그럼 3R 세제곱 이렇게 되겠다. 그랬더니 2는 R 세제곱 정리했더니 이렇게 나오네. 됐어. R을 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봤더니 이제 내가 해야 될 거 얘를 구하라는데, 그래서 제 네 번째 항은 첫 항에다가 공비 세제곱이지, 맞지? 그래서 첫 항이 3, 그 다음에 R 세제곱이 2. 그래서 다 계산하면은 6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. 이해 가지 이거? 그렇게 해서 네 번째 항의 값을 알 수가 있다. 지금 뭐 식만 계산하면 되는 건데, 이제 등비수열학 같은 경우는 이제 걔만의 식이 있잖아, 맞지? 근데 얘는 좀 인수분해하는 거랑 좀 관련이 좀 많이 되기 때문에 좀 그런 거랑 관련해서 해주면 되고, 일단 똑같은 게 반복이 되면 치환해서 하면 되니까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고 이해 안 되면 또 체크해서 질문하세요.